비트코인을 사려고 들어갔는데 낯선 용어들이 잔뜩 보이더라고요. 그 중에서 현물, 선물? 일단 현물 거래는 진짜로 코인을 사는 방식이에요. 내가 십만 원 넣고 비트코인을 사면 그 코인이 바로 지갑에 들어와요. 가격이 오르면 수익, 떨어지면 손해예요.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현물은 내가 팔기 전까진 손해가 아니라는 거예요. 코인이 없어지지만 않으면, 즉 상장 폐지만 안 당하면 그 코인은 계속 내 지갑에 남아있어요. 그래서 현물 거래는 느리지만 안정적인 방식이라고 불립니다. 보통은 업비트나 빗썸 같은 국내 거래소에서 원화를 넣고 코인을 사요. 그리고 같은 비트코인이라도 거래소마다 가격이 조금씩 다를 수 있는데 그 중에서도 국내 거래소는 해외보다 가격이 비쌀 때가 많아요. 해외보다 국내에 수요가 몰리고 해외 거래소에서 직접 사는 건 쉽지 않다 보니까 국내 가격이 더 비싸게 형성돼 있어요. 이걸 김치 프리미엄이라고 불러요. 복잡하죠? 그래서 저도 지금 생방송 켜두고 공부하는 중입니다.